바르고 나면은 되게 반딱반딱거리면서 피부가 좋아 보여. 아, 귀찮게서 좀 재수없나? Hola, ¿cómo está? Bien bien 까로야. 자, 오늘은 내 꿈은 뷰티 유튜버. 아씨, 또 집에서 이것도 찍으려 그러니까 되게 쑥스러운데, 옛날에 완전히 얼굴이 막 그냥 이 피부가 완전 썩창이었어. 근데 지금 피부가 많이 좋아져가지고 까추추 친구들이 막 여드름 때문에 고민하는 친구들, 좁쌀 여드름, 뭐 성인 여드름 많은 것 같더라. 많이 물어보더라고 나한테. 피부 형 왜 이렇게 좋냐, 뭐 오빠 피부 왜 이렇게 좋아요, 뭐 아무튼 미리 말하는데 나는 협찬 받는 거 하나도 없어. 다 내 돈 주고 쓰는 거야. 내가 내 돈 주고 쓰는 거 한번 리뷰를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. 첫 번째는 우리 뉴스킨 미스트. 뉴스킨 미스트를 스킨 대신으로 쓰고 있어. 자, 그 다음에 이제 스킨을 발랐으면은 앰플을 발라줘야겠지. 저번에 얘기했던 포토에이지 마티덤 앰플은 이게 가성비가 최고야 진짜로. 뭐 내가 봤을 때 뭐 시중에서 뭐 공구하고 이런 거 다 때려쳐. 이게 최고. 이게 스페인 건데 진짜 이건 써본 사람은 못 끊어, 못 끊어. 이제 이걸 바르면 이렇게 이게 유분이 많아가지고 반짝반짝 거린단 말이야. 유광한 것처럼 약간 불광 피부 느낌이 나요. 불을 토치로 지진 느낌이 난단 말이야, 구두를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웬만한 여자들은 다 안다는 뉴스킨 인핸서. 이 인핸서는 알로에 성분으로 된 거라서 이제 미백 효과가 있기는 한데, 근데 이게 너무 촉촉해. 그래서 태닝하고 나서 아니면 피부가 건조한 사람들한테 진짜 좋아. 젤을 발랐으니까 마지막은 크림 피지오겔. 그래서 요거는 인텐시브 크림. 그래서 나 같은 경우는 피지오겔은 이제 올리브영에서 사지를 않고 프랑스에서 직구를 해. 유럽에서 직구를 하면은 요, 요거, 요거 한국은 여기에 그 은색으로 이렇게 뭐 닫혀져 있잖아, 껍데기가. 외국에서 직수입하는 거는 뭐 무슨 이유 때문에 이게 안 돼 있다 하더라고. 그래서 뭐 일단 한국에서 하는 거보다 나는 개인적으로 직구를 해서 쓰는 거를 좀 추천을 해. 자, 그래서 이렇게 바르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빛을 받았을 때 되게 반딱반딱거리면서 피부가 좋아 보여. 아, 귀찮게서 좀 재수없나? 그래서 이런 식으로 수분을 보충을 되게 잘해줘야 된다고 배워가지고 나 같은 경우는 미스트로 한번 싹 다 뿌리고, 그 다음에 앰플로 촉촉하게 또 한번 이제 기름칠을 해주고, 그 다음에 젤로 또 수분 한번 해주고 마지막에 이제 크림으로 완전히 얼굴을 덮어버려. 근데 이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어우 저렇게 하면 막 모공 막히는 거 아니야? 그럴 수 있거든. 근데 이게 수분이 얼굴에 만약에 많이 없어서 각질이 생기면 그 각질이 이 모공을 막는 거야, 쉽게 생각해서. 그래서 이제 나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요거, 그래서 뉴스킨 이거 facial scrub 쓰는데 요거는 이제 호두 안에 들어가 있는 게 있고 뭐 하나는 또 다른 게 있는데 그거는 지금 사봤어 한번. 나는 호두로 블랙헤드 있는 데랑 요 모공 있는데 엄청 좀 이렇게 살살 해갖고 한 삼 분 정도? 이 분에서 삼 분 정도 계속 그냥 뭐 생각하면서 계속 하는 것 같아. 그렇게 해서 각질 제거해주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수분 보충을 잘 해주면은 여러분들 피부가 아마 적어도 한 세 달 정도 이렇게 쓰면은 엄청 좋아질걸? 내가, 내가 생각했었을 때는. 그리고 가성비가 다 너무 좋아. 나는 비싼 거를 잘 안 써. 비싸고 쓸데없이 막 뭐 그런 거 있잖아. 난 그런 거 안 써. 왜냐면은 돈이 그렇게 많지가 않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은 거 써야 된단 말이야. 자, 그래서 클렌저 같은 경우는 아토팜 Real Barrier Control Tea 클렌징 폼이라고 해서 이 아토팜 회사 같은 경우는 애기, 그러니까 진짜 자극이 없는 거를 써야겠다고 생각을 해갖고 애기들이 쓰는 회사야. 여기는 애기들 거 만드는 회사란 말이야. 그래서 애기들이 이제 막 아토피가 있는데 애들이 쓰는 회사인데 되게 좋아. 순하고 짱. 최고 최고. 그래서 만약 피부가 만약에 많이 약한 사람들은 여기 거가 다 써도 괜찮기는 해. 근데 내가 쓰는 거 자체가 사실 다 순해가지고 그렇게 뭐 막 얼굴에 뭐 일어나고 그러지는 않을 것 같은데 어차피 우리 친구들이 지금 엄청 여드름 때문에 고민을 많이 할 거 아니야. 흉터 같은 거는 어쩔 수가 없어. 나도 가까이서 보면 흉터 같은 거는 어쩔 수가 없거든. 미안해, 너무 가까이서 찍어가지고. 흉터 같은 거는 나중에 레이저 같은 거 맞고 해야 되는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 이게 차오르지는 않더라고. 일단은 밑져야 본전이라고 생각을 하고 한번 써보는 걸 나는 추천을 해. 근데 이렇게 쓰는 게 진짜 좋기는 하더라고, 나 같은 경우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바디로션. 이것도 뭐 많이 알 거야. 난 그래서 피지오겔하고 바이오더마 두 개 쓰거든. 그래서 겨울에는 바이오더마 쓰고 그 다음에 여름에는 이제 피지오겔 거 로션 써. 어, 왜냐하면은 바이오더마가 조금 좀 진해. 그래갖고 이게 좀 약간 끈적거림이 있어, 처음에 발랐을 때. 근데 한 이 분 정도 지나면 다 날아가긴 하는데 처음에 약간 끈적거려서 이제 겨울에 쓰기엔 괜찮은데 여름에 쓰기엔 약간 헤비해. 근데 이제 피지오겔 거 로션은 완전 물 같아갖고 윤기도 진짜 많이 나고, 그래서 태닝 많이 하는 사람들이 이거 두 가지 쓰는 거를 나는 강추. 바이오더마는 가성비 그냥 개작살. 오백 밀리리터 두 개짜리가 해갖고 뭐 이만 사천 원인가? 내 개인적으로는 내가 되게 좋아하는 그거고, 피지오겔은 좀 비싸. 그래서 피지오겔은 이제 여름에만 쓰, 그치? 가끔 여름에는 이제 수분이 잘 차 있으니까. 그래서 지금 그렇게 쓰고 있어. 우리 친구들이 조금 피부에 대한 이해를 살짝만 하고 하면은 내가 봤을 때는 그렇게 막 여드름 나는 거에 있어서 막 그렇게 큰 뭐는 없을 것 같아, 내가 봤었을 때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각질 제거 잘 해주고 수분을 그냥 여기다가 그냥 그냥 꽉꽉 채워, 꽉꽉. 그러면은 여드름 같은 거 나중에 되게 많이 없어질 거야. 또 우리 친구들이 잘 따라해서 피부가 같이 좋아졌으면 너무 좋겠어가지고 한번 이렇게 리뷰를 해봤어. 뭐, 뭐 없어 사실 피부가. 우리 친구들도 한번 써보는 거를 강추띠. 좋아요 부탁해요.
Adiós.